안녕하세요. 오늘의 요리는 엘에이 갈비구이를 만들 거예요. 엘에이 갈비를 준비합니다. 물에 소스를 희석시켜 엘에이 갈비를 담아 핏물을 뺍니다. 핏물 뺀 갈비는 체에 받쳐 물기를 빼주세요. 양파 두 개를 손질해서 썰어 놓습니다. 갈으려고 하는데요. 제가 양파가 작아서요. 아마 큰 양파는 한 개 정도면 될 거예요. 믹서기에 양파와 마늘 일곱 알을 넣고 갈아줍니다. 이렇게 갈아주세요. 갈은 양파와 마늘은 체에 붓습니다. 체에서 즙만 내주세요. 어, 체가 아니면은 그냥 면보에다가 짜주셔도 돼요. 사과 두 개도 손질해서 썰어 놓습니다. 사과도 갈으려고 하는데요. 사과도 큰 거면 하나면 되고요. 사과도 넣고서는 갈아주세요. 갈은 사과도 체에 부어 즙만 냅니다. 사과는 양파랑 다르게 실이 즙도 빨리 나오고요. 금방 잘 되더라고요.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. 간장 일곱 스푼, 간장은 기호에 맞게 가감합니다. 케케 마니스 두 스푼, 꿀 다섯 스푼, 꿀도 기호에 맞게 가감해주세요. 맛술 다섯 스푼, 후추를 넣고 골고루 섞어줍니다. 섞어놓은 양념장에 핏물 빠진 갈비를 넣어주세요. 잘 버무립니다. 양념장에 잘 버무린 갈비는 통에 담아 냉장 보관으로 이틀 숙성시켰어요. 팬을 달군 후 갈비를 올립니다. 갈비가 블랙 앵거스라고 해가지고요. 되게 연하고 마블링이 되게 잘 돼 있어요. 밑면이 익으면 갈비를 뒤집어줍니다. 제가 다 즙으로 내가지고요. 이렇게 보시면은 양념이 타는 게 없을 거예요. 이렇게 즙으로 내서 양념장 만들면 보세요. 타는 게 없죠. 그렇다고 뭐 팬이 안 타는 건 아닌데요. 그래도 알갱이들이 있는 양념보다는요 훨씬 안 타고요. 깔끔하게 구워낼 수가 있어요.
앞뒤로 잘 구워진 갈비는 그릇에 담습니다. 갈비 위에 잘게 다진 파를 올려주세요. 그 위에 캐슈넛 가루를 뿌려내면은 맛있는 LA갈비구이 완성이에요. 지난 토요일 날이 생일인데요. 생일 전날 금요일 날에 생일 파티를 집에서 했어요. 그래서 엘에이갈비를 만들었는데요. 제 생일이라고 제가 차린 거예요. <laughs> 엘에이갈비가요, 양념이 정말 쏙 배인 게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너무너무 맛있게 됐어요. <laughs> 생일상을 빛내주는 엘에이갈비 맛있게 드세요.